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사장님도 이제 여기 한 달 살기 하러 오신 거죠?
예, 한 달 살기 왔어요.
여기 오실 때 그러면 한 달 살려면 이비자 필요하잖아요. 네.
이비자 냈죠. 이비자.
이비자 사장님 직접 하셨어요?
아니, 내가 하는 거 그냥 우리 딸이 해서 해줘서 왔어요.
아, 따님이. 그래, 초기에 들어올 때도 혼자 오신 게 아니라,
<laughs> 예. 처음에 혼자 온다고 했는데, 우리 딸이 나를 못 믿어가지고, 가서 뭐, 좀 기반 조성을 해놓고 온다고 그래가지고, 5일간 같이 있다가 갔습니다.
네. 아, 못 믿어요. 네네. 아, 초기 정착을 도와주신다고.
어, <laughs> 예. 많이 도움이 됐어요.
아, 예. 그러니까 딸이 최고예요.
음, 어,
키워보면 아들보다 딸이 낫죠. <laughs> 근데 사장님 연세가 어떻게 되시길래 따님이 따라오셨어요?
어. 내가 올해 딱 70입니다.
아, 70이세요.
내가 52년 용띠인데, 이제 우리 나이로 하면 71.
음. 네. 그러면 사실 외국에 나오는 게 용기가 필요한 나이가 아니신가요?
만 70. 사실 우리 연배들이 그러하죠.
음, 음, 그렇죠.
생각은 있으면서도 감히 도전을 못하고 주저주저 하는데, 이제 나는 옛날부터 좀 이렇게 외국에 자주 나가가지고, 어, 이렇게 나는 유럽이나 미국은 좀 안 가고, 또 갈 생각도 없고, 중국, 동남아 이런 쪽에 많이 다녔어요.
네. 네네. 어디 자주 다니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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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쪽이 어느 정도 이렇게 정도 가고 우리 정서에 맞아가지고.
일을 하러 가신 거예요? 아니면은 여행으로만?
아니, 여행으로 다녔어요.
아, 여행으로만.
여행으로 그냥 직장에 있을 때 중국은 이제 금요일 날 갔다가 1박, 2박 3일로 골프 치고 토요일, 일요일 날 오고 그렇게 많이 했죠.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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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아, 중국은 가까우니까.
중국은 가까우니까.
그러면 다낭은 이번이 몇 번째?
어. 다낭은 이번에 두 번째요.
두 번째로 오셨고, 처음에, 음,
베트남은 내가 세 번째입니다. 호치민, 하노이, 다낭은 옛날에 이제 한번 다녀갔고,
아, 그때는 어떻게 오셨어요?
그때는 여행으로 왔죠. 패키지 여행으로.
아, 그냥 패키지 여행으로 오셨고, 아, 그때의 느낌하고 지금 이렇게 한 달 정도 계시는 느낌하고는 어때요?
패키지 여행. 음, 언어이 다르죠.
좀 달라요?
엄청 다르죠.
아, 그래요.
패키지는 그냥 건성으로 왔다 갔다 그냥 깃발 들고 따라다니는 거고, 그래도 그때는 그냥 몰랐는데, 지금 이제 한 달 살기 하면서 여유롭게 여기 이제 사는 사람들 같이 부대끼면서 이렇게 생활해 보니까 이거이 진짜 여행이다 하는 걸 느꼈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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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제는 패키지 못 하죠.
<laughs> 이제 못 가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그렇죠. 이게 그렇게 여행을 안 해보신 분들은 몰라도 혼자서 이렇게 여유롭게 내가 가고 싶을 때 가고 쉬고 싶을 때 쉬고 이렇게 해보신 분들은 패키지 여행 가시게 되면 조금 다 해준다는 느낌보다 약간 불편하죠.
예. 맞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불편하고. 예, 예.
언제까지 몇 시까지 나와라. <laughs> 뭐.
특히 여기 다낭 같은 데는 이제 조용히 휴식하러, 휴양하러 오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이런 데서 조용히 있다가 그런 패키지 요란스럽게 나대고 따라다니면 못하죠.
음,
예.
그러면 여기 오셔서 뭐 뭐 하셨어요?
여기 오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뭐 가는 데가 딱 그 정해져 있더만요. 보니까 관광객들이 가는 데가 뭐 후에, 또 바나힐, 호이안.
네네. 네. 네. 호이안? 네.
이게 뭐 세 군데는 필수적으로 가야 된다는
옛날에도 가보셨잖아요.
옛날에는 안 갔어요.
아, 안 갔어요?
옛날에는 다낭 시내만 있었어요.
다낭 시네마 하는 투어가 있었어요?
예, 그때 한 10여 년 전에 와가지고 그때는 다낭 시내만 왔다 갔다 하고 간 것 같아요.
아,
저 호이안은 갔구나.
네. 호이안은 있었고.
호이안은 갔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바나힐도 완공이 덜 된 상태였죠. 네, 맞아요.
그때는 안 갔고.
이번에 바나힐은 괜찮았어요?
바나힐은 갔는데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해필 안 좋아가지고 제대로.
네. 친구분들도 오셨잖아요.
친구분들이 이제 내가 한 달 살기 한다니까 또 뭐 겸사겸사 자기들은 뭐 나를 위로한다고 왔지만은 <laughs> 겸사겸사 와서 내가 이제 뭐 가이드 노릇 하면서 5박 6일 동안 같이 다녔죠.
네. 음. <laughs> 위로한다고. <laughs> 너무 심심할 거다. <laughs> 네네. 아, 봉사하셨네요.
즐거웠어요.
가이드 봉사.
<laughs> 즐거웠어요. 예.
가이드 봉사하고 돈도 쓰시고 하신 거 아니에요?
그 이제 사실은 이제 내가 미리 이제 그 애들 온다니까 좀 편리하고 좋은데 이렇게 안내하려고 미리 선점해서 다녀보고 그래서 이제 돈은 좀 많이 썼죠.
네네네. 네네. 아,
음.
아, 미리 답사도 하시고, <laughs> 네.
답사하고, 그 이제 나쁜 데는 안 가고 또 내가 가서 좋은 데는 또 이제 안내하고 해가지고 즐겁게 있다가 갔어요.
음, 음. 네네.
음.
아, 그러면 그분들이 오셔서 그나마 또 이제 이 기간을 또 무료하지 않게 보내신 것도 있네요.
그렇죠. 무료하지 않게 즐겁게 지냈죠.
네. 그러면 여기 오셔가지고 한 달 살기 하시면서 제일 좋았던 기억이나 뭐 이런 거 있으세요?
음. 제일 좋았던 기억은 이제 뭐 같이 5일 동안 바쁘게 돌아다녔고, 그건 이제 그야말로 관광이었고, 나 혼자 한가롭게 이제 여행답게 한 것은, 후에 기차 여행.
네. 네. 네.
예, 아침에 기차 타고 3시간 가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3시간 갔다가 거기서 이제 혼자 여기저기 오토바이도 타고 그랩 오토바이 불러서 또 이제 가까운 데 안궁 쪽은 이제 그 시클로 타고 이렇게 한적하게 돌아다니다가 저녁에 버스 타고 왔어요.
돌아다니시고. 네. 네네. 네, 시클로 맞습니다. 네. 네. 어,
그 동마시장이라고 재래시장 큰 시장이 있던데 거긴 상당히 크더라고요.
음, 음. 네, 맞습니다.
거기서 또 즐겁게 시장 구경하고.
음.
음.
근데 혼자 여행을 옛날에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많이 있었죠.
아, 네.
특히 중국은 내가 중국어도 좀 하고 그래가지고, 두려움은 없어요.
그러면 두려움은 없으시겠다. 네.
특히 여기 와서 이제 그 파파고 앱 해가지고 일부 이제 그걸로 소통하고 또 이동 수단은 이제 그랩이나 그랩 오토바이.
네. 아, 음, 네.
날씨 좋은 날은 택시보다는 오토바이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
어, 그럼 뒤에 타는 게 약간 불안하지 않으세요?
아, 불안 안 해요.
아, 괜찮아요.
불안 안 하고 재밌고 내가 이제 여기 와서 못 해본 것이 오토바이 타고 내가 여기 올 때는 오토바이 타고 여기저기를 그냥 직접 해안가를 쫙 다니고 싶은 로망이 있었는데 그걸 못 해봤어요.
어, 직접. 달려보고 네. 왜 못하고?
어, 뭐, 위험스럽기도 하고 또 비가 계속 내려가지고 이 오토바이는 내가 옛날 군대에 있을 때 타보기는 타봤는데 또 이제 뭐 몇십 년 안 타보니까 막상 시도하기가 어렵고 또 여기 와서 보니까 오토바이를 빌려놓고 그냥 빌려만 놓고 못 타고 하는 여기 저 여행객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 네. 네. 아, 음. 예, 예, 그런 분도 계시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오토바이 빌리지 마라.
음, 네, 네, 네.
위험하다. 그래 타고 다녀라. 그래서 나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죠. 이 능수능란하지 않으시면은 짧게 계실 때는 오토바이 안 타시는 게 맞아요.
어, 예. 그런 것 같아요. 오토바이 안 타도 전혀 지장이 없이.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해안가를
교통비가 많이 들지는 않죠.
교통비는 내가 뭐 일일이 계산을 안 했지만은 뭐 타봐야 뭐 3, 4천 원, 오토바이 타면 2, 3천 원이니까 아무 부담 없이 이 시장에.
네. 음, 음, 음.
나는 여기 와서 시장을 많이 다녔어요.
어, 시장 가서 뭐 하셨어요?
음, 박미안 시장. 시장 그냥 쏘다닌 거예요. 그냥 구경 삼아.
구경하고, 물건도 사시고,
사람들. 물건은 뭐 별로 살 것이 없으니까 과일 정도.
아, 과일 사시고.
저녁에 집에 와서 숙소에서 먹으려고 과일 정도 사고.
네네.
근데 이제 시장에서 사람들 흥청흥청하고 그 지내고 하는 것들이 보기가 좋아요.
네네. 음, 음, 음.
생동감이 있고 사람 사는 맛이 나잖아요. 그래서 시장 주로 방미안 시장 갔고 또 꼰시장?
요 근처에 박미안 시장 있잖아요. 네. 네네.
꼰시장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예, 여기 다낭이 제일 커요. 네.
거기는 뭐 도매시장 같더라고요.
예, 맞아요. 안에 들어가 보셨어요?
안에 들어갔어요.
안쪽으로 진짜 좁은 통로에 엄청나게 많은, 네.
예, 예. 좁은 통로로 해가지고 바닥바닥 저긴데 거기는 보니까 뭐 도매시장 같은 기분이어가지고,
예, 도매시장 느낌은 아닌데 없는 게 없어요.
음, 음, 음.
거기 가면은 거의 다 있어요. 거의 다, 진짜.
그렇더라고, 크더라고요.
뭐 필요한 게 있으면 꼰시장 가면은 거의 다 있을 정도로 우리 한국 분들이 한시장 많이 가잖아요.
음, 예. 한시장.
네, 근데 한시장,
한시장은 뭐, 한 서너 번 갔나?
근데 약간 짝퉁 팔고, 이 그 뭐죠?
응. 예.
이 흥정해야 되고, 예, 근데 꼰시장은 흥정해야 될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로컬 사람들이 와서 제 가격을 부르는 경우가 많아요.
흥정해야 되고. 음, 음.
물건 한번 사보셨어요?
물건 많이 샀죠.
뭐 사셨어요?
또 어제, 엊그저께 가서는 이제 친구들 좀 기념품으로 몇 가지 이제 좀 사기도 있어요.
음,
한 시장 가서.
뭐 아, 한시장 가서.
짝퉁 가방을 샀어요. 가방.
아, 짝퉁 가방, 네.
내가 우리 당구 치는 친구들, 내가 하나를 샀는데, 이게 좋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우리 당구 치는 친구들 하나씩 나눠줘야 되겠다 해서 5개 샀어요.
네. 아, 당구 치세요.
어, 당구, 이제 우리 친구들 모여서
동호회 활동. 요즘은 다 이게 대대 치시잖아요.
대대 아니고 우리는 이제 사고 칩니다.
아, 사고 치세요. 아, 옛날에는 사고를 많이 치셨으니까.
<laughs> 예, 옛날에 해가지고. 예.
여기 와서 당구 치러 가보셨어요?
여기서 한 두 번 갔어요.
아, 어떻던가요?
두 번 갔는데, 그 상태나 시설은 한국보다는 아예 떨어지죠.
그렇죠.
떨어졌는데, 예.
어디 가셨어요?
여기 바로, 바로 옆에 갔고, 옛날에 우리 무연시 글로벌에 나왔던, 거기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거기는 못 갔어요.
바로 옆에 가시고. 사파이어 못 가셨어요? 아, 거기 가서 이렇게.
거기서 이제 아가씨들이 서빙하는 것도 한번 해보고 싶고 그랬는데, 같은 일행도 없었고, 그래가지고 거기는 못 갔습니다.
네네. 보고 싶었는데 못 가셨네. 아, 예, 요즘은 또 잘 안 가시더라고요. 거기 멀다고. 예, 다낭에서는 그게 한 10분 거리거든요.
어, 어, 어.
오토바이 타거나 아니면 그랩 타면. 근데 다낭에서는 10분을 멀다고 인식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안 가요.
아, 일행이 있었으면 가서 그 여직원 서빙도 받아보고 맥주도 한잔 시켜보고 이제 해보고 싶었는데 거기는 못 갔습니다.
아, 네. 네네네, 맞아요. 그러면 되는데, 다음에 오시면 하시면 되죠.
예.
이제 내일 나가시잖아요.
예, 네, 이제 내일 당초에 말일날 가기로 했는데 뭐 일도 좀 생긴 것도 처리해야 되고 그래서
네. 음, 지금 일을 하시고 계세요? 은퇴 안 하셨어요?
은퇴는 했지만 이제 은퇴하고 좀 일 봐준 것이 있어가지고 예, 예.
네. 네. 아, 소일거리 또 하시네요.
일하면서 저기 하니까 종일 근무한 건 아니고 잠깐 가서 고문식으로 이렇게 일 봐주고 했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은 옛날에 뭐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옛날엔 제가 금융기관에 근무했어요.
아, 그래요.
금융기관 근무하다가 퇴직한 지 한 15년 됐죠.
15년이면 50몇 세 때 퇴직을 하셨어요?
그렇죠. 은행들은 이제 빨리 퇴직하니까.
아유, 그렇죠, 그렇죠.
명예퇴직이라고 그래가지고 빨리 퇴직해서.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옛날에 권고사직도 많이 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때 그래도 옛날에 퇴직할 때 돈 많이 주고 나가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뭐, 어때, 그 기억이 얼마지? 2억 8천인가? 어, 그리고 이제 명예퇴직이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명예퇴직 나왔죠.
오, 그러네. 예, 예. 저도, <laughs> 네네, 맞습니다. 네, 그때 명퇴 한참 유행할 때가 있었어요.
예, 예.
그럼 그때부터 이제 나오셔가지고 조금씩 일은 하시다가, 아, 계속 일을 하셨구나.
나는 이제 놀든 안 했어요. 계속해서. 예. 그 뭐 법원 그 관리인도 했었고, 또 여기 친척이 뭐 임대사업 하는데, 거기 뭐 세무관계, 금융관계, 이런 거 이제 일 봐주니까 꾸준히 일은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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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일을 매달리시지는 않으셔도 되잖아요.
그렇죠. 예.
다시 돌아가셨다가 아니면 꼭 이 다낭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이제 한 달 살기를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세요.
음. 이제 다음 계획은 그 태국 어디지? 우리 무현 씨 갔다 온데 치앙마이.
태국 치앙마이. 아, 거기 가보시게요.
어, 치앙마이 가서 이제 한 달 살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네네.
여기는 이제 뭐 와서 좋기는 한데 또 와서 뭐 여기서 구태여 한 달 사는 것보다는 치앙마이 가서 한번 살아볼까.
네. 그렇죠. 여러 군데 다녀보시는 게 낫죠.
음.
치앙마이 가시면 꼭 빠이 가보세요.
에?
빠이.
빠이.
네.
어.
치앙마이에서 예, 조금 더 한 3시간 정도 차 타고 들어간 빠이라고 있어요.
아, 거기서 떨어져 가고.
네네.
어,
근데 제한테는 빠이가 훨씬 좋았어요.
어, 음,
그러니까 사장님 혼자 다니시는 거를 기차 여행 다니시고 좋은 기억이 있다고 하시니까 거기 가보시면은 아마 저랑 비슷한 성향이시면 상당히 좋아하실 거예요.
음. 기억했다가, 응,
네.
기억했다가 꼭 가보려고.
네네.
응.
그러니까 한 달 살기 할 때 너무 한 달 딱 잡지 마시고 여기에 며칠 있어 보고 아, 아니다 그러면 빠이도 가보시고 치앙라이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그렇죠.
치앙라이도 한번 가보시고.
치앙라이.
네네. 한 세네 시간 정도 버스 타면은 다 갈 수 있는 데니까 2시간, 3시간 뭐 이렇게 하면 그런 데도 가보시고 이제 뭐 그게 두렵지는 않으신 거잖아요.
어, 어, 예. 예, 예.
여행 혼자 다니시고. 근데 언어 때문에 불편하거나 그런 거 있어요?
그게 아까 말했듯이 언어 때문에 내가 처음에 그 불편을 하고 두려움도 느꼈는데, 그 와서 보니까 그 파파고 앱으로 필요한 말 이렇게 해서 언어 소통이 다 되니까 전혀 불편하지 않았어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친구를 만들 정도는 안 되지만 이게 여행 다니는 데는 불편함이 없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이제 자세한 감정 소통은 안 되지만은 물건 사고 길 물어보고 뭐 이런 것들은 충분히 어려움 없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예. 내가 소비를 하는 사람이고, 그죠?
그렇죠. 내가 소비를 하니까, 어, 이제 <laughs> 맞아요, 맞아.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답답한 거지 내가 답답한 건 아니니까. 네, 맞아요.
예,
이제 다낭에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사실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예, 예.
특히 이제 연세가 조금 있으시고 이제 사임연세 되시면은 혼자는 와 진짜 엄두를 못 내시는 분들이 대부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마무리 지금.
근데 이제 그분들에게 사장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느 정도의 이게 레벨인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어려운 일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 참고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전혀 두려움 없이 이렇게 도전하라고 말하고 싶어요. 이게 자꾸 이렇게 완벽하게 여행을 하다 보면은, 하려고 준비하다 보면은 자꾸 이제 안 되는데, 일단 시도해보고, 부딪혀보고, 근데 이제 막상 여기 와서 해보니까 전혀 불편한 거 없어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그리고 특히 여기 다낭은 일명 경기도 다낭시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네네,
<laughs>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생활하기에 전혀 불편 없이 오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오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한국에서 연세 많으신 분들이 오실 때 꼭 챙겨와야 될 거 이런 거 있어요?
챙겨온 건 나는 아무것도 없이 왔어요.
네,
그냥 돈만 들고 왔죠.
네,
그 여기 와서 보니까 슈퍼에 다 있고 아무 불편이 없어요.
네, 맞죠. 네,
근데 이제 아침마다 반미 먹고 또 쌀국수만 먹다 보니까 좀 속이 안 좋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오는 친구들한테 누룽지를 좀 사오라고 그랬어요.
<laughs> 누룽지.
그래서 며칠은 이제 누룽지를 끓여가지고 그걸 먹는데 그거 그냥 상관없어요.
네, 네네. 아, 드시고. 아, 음식이 그렇게 편안하지는 않죠. 외국 음식이니까. 네, 아, 괜찮아요.
저는.
사장님 괜찮으시고.
예. 나는 괜찮았어요.
네네.
예.
그러면 특별히 뭐 아프지 않으시면은 따로 챙겨올 건 다 있잖아요.
예. 상관없어요.
사실 옷도 여기서 사도 돼요.
옷도 필요 없고, 어, 어,
네, 옷도 사셔도 돼요. 여기 오셔가지고. 왜냐면 옷값이 진짜 싸요.
어. 나도 여기 와서 슬리퍼 하나 사가지고, <laughs> 여기서 신고 다니고.
네, 그리고 네네. 퀄리티도 그렇게 나쁘진 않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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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실은 필요한 건 돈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돈만 가지고 오면은,
그러면 돈은 이제 생활해 보시면 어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나는 이제 여기서 한 달 살기 하는 분들하고 이 얘기 보니까 이제 좀 비교가 안 되는데 나는 이제 또 친구들이 온다고 그래가지고 그 뭐 그런 비용을 일부 내가 대납하고 하다 보니까 예,
네. 네네. 감안한다고 하면은 이제 사장님 규모에서는 여기 와서 한 달을 꼬박 산다.
예.
그러면 호텔비하고 포함해서 어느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호텔비가 여기가 한 달 살기 한 달에 뭐 600만 동? 혼자 살면?
네. 30만 원, 35만 원? 35만 원 정도 들죠.
35만 원. 어, 그거 포함해서 한 100만 원에서 150만 원이면 충분히 뭐 황제처럼은 아니지만 충분히 <laughs> 여유롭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식사, 마사지.
응. 그렇죠. 여기 와서 특별히 할 것이 뭐 마사지 받고 특별한 유흥이나 뭐 이런 거 안 하려면은 예.
네. 네, 그런 것들, 네. 그런 것들은 할 수 있고. 네네, 맞죠. 그러니까 특별한 유흥이나 이런 걸 안 하게 되면 한 150만 원 정도면, 음.
그러시면 충분하죠.
근데 처음 오시면 더 쓰게 되잖아요.
충분히. 아무래도 쓰죠.
관광지를 다니다 보면.
그런데 쓰는데 돈을 쓰면서도 한국에서 비교해서 그런지 모르는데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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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식을 먹어도 싸고 물건을 사도 싸기 때문에 이거 한국에서는 얼만데 여기서는 얼마니까 가령 한국에서는 10,000원인데 여기서 5,000원이다 하면 5,000원을 버는 기분이에요.
네. 아, 이거 한국에서 하면은, 아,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쓰면서도 즐겁습니다. 어, 예, 예.
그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네요.
그래요.
예, 관광지도 다니고 내가 다니고 싶은데 다니고 조금 넉넉하게 쓴다고 그러면 한 어느 정도의 돈이 한 달 살기에 들어갈까요?
응. 넉넉하게 써도 150만 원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응.
어, 그래요. 아, 사장님 생각하시기에는, 네네.
예, 예, 예. 특별한 뭐 유흥이나 고급 술집에 가서 술 안 먹고, 뭐, 한가하니 뭐, 이렇게 여기서 특별히 할 일이 뭐, 해변가 거닐다거나, 또 마사지 받고 쉰다거나, 찻집에 가서 차 먹으면서, 나는 이제 해변가 나가서 필요한 적일 때는 파도 바라보면서 멍 때리기 많이 했어요.
음, 음, 네네네. <laughs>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거기 뭐 3만 동 하나, 1,500원?
음.
야자 하나 시키면은 거기 자리에 앉아서
술을 많이 드시는 분도, 한, 소주를 드시면 좀 많이 나오겠지만, 맥주는 여기 엄청 싸잖아요.
엄청 멋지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참이슬이 여기서 7만 2천 동인데 맥주는 12,000동?
예, 12,000원, 예, 맞습니다.
어, 그렇더라고요.
맥주 엄청 쌉니다.
예, 술은 비싸죠, 많이.
싼 데 가면 만동 500원 이라는 데도 있어요.
어, 그래요.
500원, 700원 이렇게 밖에 안 하기 때문에 엄청 쌉니다.
<laughs> 예.
네. 그래서 그, 네,
물건 사는 것도 즐겁고 또 이게 뭐 흥정하는 재미?
네,
해봐야 뭐 만동, 2만 동 깎으면 사실 500원, 1,000원 깎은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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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그걸 뭐 돈을 치는 것이 아니라 흥정하는 또 즐거움이 있잖아요.
음, 아, 네네.
예, 그래서 그런 재미가 하루하루 새롭고,
어, 그러면 이렇게 뭐죠? 바가지 썼다, 뒤통수 맞았다, 이런 느낌 없어요?
바가지 쓰는 그거 썼다는 게 한 번도 없어요.
아, 없으세요?
한 번도 없는데 내가 이제 재밌는 얘기인데 처음에 왔을 때 그랩을 탔는데 3만, 좋은 찻집 있다 해서 찾아갔는데 3만 3천 동이 나왔어요.
네, 네, 네.
근데 내가 돈을 이렇게 지폐에 이렇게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33만 동을 줬어요.
그렇죠. 아, 네네.
33만 동.
예.
근데 그 기사가 그냥 받아가지고 샹 가버렸어요. 가버렸어요.
오, 바가지 쓰신 거네, 그러면은.
그거 한번 실수, 유일하게 한번.
그러니까 10배를 주신 거네.
10배를 준 거죠.
네. 1,500원 달라 그랬는데, 15,000원을 주신 거네.
15,000원 준 거죠. 이게 사실은 15,000원 하면 아닌데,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33만 동 하니까 엄청 크게 되죠.
네. 네네네. 네네.
<laughs> 그거 한번 실수했습니다.
네네.
네.
그런 경험이 한두 번 있으면 이제 돈에 대한 개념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해요.
네. 맞습니다.
네네.
지금은 이제 돈에 대해서 이제 익숙해졌어요.
네. 네네네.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그런 건 없어요.
특별하게 생각난 거 없네요.
아, 그런 건 없습니까? 네네.
조심해야 된다.
네.
여기 뭐 치안도 잘 돼 있고,
밤늦게 다니면 안 된다, 뭐 이런 거.
여기 관광지여서 그런지 난 밤늦게 많이 혼자 다녔거든요.
네, 그런 느낌 없죠. <laughs> 네, 혼자 다녔고.
뒷짐지고 어슬렁어슬렁 다녔는데 전혀, 예, 전혀 지장이 없고,
사실 여기 다낭은 좀 안전한 편입니다. 네. 뭐 휴대폰 보고 다닌다 해도 뺏어가거나 막 날치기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그것도 뭐 다른 사람은 어쩐지 모르는데 나한테는 한 번도 그런 거 없었어요.
네, 그런 거 없죠. 아, 그런 거 없어요. 관광지 복잡한 데 가면 소매치기는 있을 수 있는데, 근데 그런 데가 아니면은 잘 없고.
그런 데 가면은
느낌은 어때요? 사람에 대한 느낌? 여기 베트남 사람에 대한 느낌, 다낭 사람에 대한 느낌?
그 열심히 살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또 대개가 이렇게 그 평균 연령이 낮아서 그러는지 시장에 가면 굉장히 활기 있고, 또 특히 한국하고 다른 것이 이게 생산활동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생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여자들이 많아요.
음, 네네. 네. 네.
여자들이.
<laughs> 남자들은 뭐 하는가요?
남자들은 찻집에 앉아서 어슬렁어슬렁 차나 먹고 있고요.
네네. 어쨌든 잘 쉬다가 가시네요. 그죠?
아주 만족스럽게 있다 갑니다.
음, 음, 네.
예, 여기 있었을 때는.
나중에 또 혹시나 친구분들이나 아니면 또 사장님이 여유가 생기시면 다시 이렇게 방문하실 생각도 있으세요?
예. 있죠. 이제 아직 가게 되면은 이제 또 우리 친구들이 너가 이제 다낭 경험했으니까 또 나를 앞세워서 가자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네. <laughs> 할 수도 있고.
<laughs> 여기 특히 대산 호텔 여기가 우리 그 여기 사랑방 같이 돼가지고 아주 편하게, 마음 편하게 잘 있었어요.
누가, 네. 네네. 그렇죠. 마음대로 물어볼 수 있으니까.
예. 여행에 내가 이제 아쉬운 점은 아까 말한 뭐 그 바나힐이나 후에라든가 이런 데보다는 우리 여기 대산 호텔이나 무연님이 주선을 해가지고 소수민족, 우리가 가볼 수 없는 소수민족 이런 데 여행 패키지를 이렇게 모아서 같이 이렇게.
음. 아, 그런 거 많이 이제 좀 좋아하시죠? 그죠?
나는 그런 걸 참 좋았는데 이런 것이 없더라고요.
아, 한번 개발해 보겠습니다.
글쎄, 이런 걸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도 좋고 생소한 여행 그런 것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음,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이제 그런 데를 하게 되면은 블루오션으로 이렇게 받는 사람도 즐겁고 하는 사람도 좋고 이렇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네. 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